대한민국 영어교육과 임스영어 교육의 차이점을 말씀해 주시겠어요?
대한민국 영어 교육은 영어를 학문이나 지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. 즉 문법이나 독해 위주로 수업을 하는 것이죠. 이것은 영어를 이해만 하고 학교 점수에만 지나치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이렇게 공부한 학생들 대다수가 중학교 삼 학년이나 고등학교에 가면 영어를 기피하거나 가장 힘들어하는 과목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인정할 것입니다. 이런 결과의 가장 큰 원인은 듣기 말하기를 해결해 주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임스영어에서는 강사가 결코 해결해 줄 수 없는 것, 듣기 말하기 부면을 발명 특허를 받은 자동기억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결해 드립니다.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일 년 배울 교과서를 누구나 한두 달이면 원어민처럼 세련되게 동시통역할 수 있습니다. 교과서 내용을 다 말할 수 있다면, 동시통역할 수 있다면 영어는 아주 쉽고 재미있는 과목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. 기존 학습과 가장 큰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먼저 듣기 말하기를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 학문으로 접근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모든 학원에서 삼백육십오 일 내내 내신을 대비해 준다면 임스영어에서는 삼 개월 중 이 개월은 말하기 위주의 수업을 하고 일 개월 전에 시험을 대비합니다. 그래도 다른 학원에 비해서 성적이 월등히 높다고 확신합니다.
구체적으로 학습 방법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외국어를 배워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하시겠지만 문장을 외우지 않고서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한 문장을 원어민처럼 세련되게 말하기 위해서는 칠십 번에서 백 번을 반복 훈련해야 이 체화가 된다고 합니다. 이것은 결코 원어민이나 교사, 강사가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이죠. 그런데 임스영어에서는 발명 특허를 받은 프로그램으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을 원어민의 소리를 그대로 듣고 따라한 후에 아주 독특하고 흥미로운 방식으로 피아노를 연습하듯 언어를 트레이닝 시켜드립니다. 한 과의 내용을 완벽하게 동시통역하게 한 다음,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는 것이죠. 먼저 교사가 한 과 한 과를 지도한 후에 한 권이 다 끝나면 모든 학습자가 원장인 저에게 와서 검사를 받습니다. 그리고 저에게 통과를 하면 학부모님들을 초대해서 확인해 드리거나 동영상으로 그 장면을 촬영해서 부모님들에게 보내드립니다.
최근 백여 명의 임상체험을 일 개월간 진행했다고 들었습니다. 어떤 결과가 있었나요?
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임상에 참여했습니다. 일 개월간 체험한 체험 후기를 네이버 댓글에 제가 올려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 그분들의 이야기를 읽어보시면 임스영어 학습 방법이 얼마나 흥미롭고 효과적인 방법인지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이버에 임스 영어를 검색해 보시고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.
영어 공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영어 공부를 하시기 전에 반드시 듣기 말하기를 해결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언어는 학문이 아닙니다. 그리고 언어가 기능이라는 사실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은 결코 강의를 통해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. 언어는 트레이닝, 즉 반복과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. 임스 영어에 오셔서 꼭 한 시간만 무료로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왜 십 년을 배우고도 백 문장이 자유롭지 않은지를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습니다. 순간의 선택이 자녀의 영어 교육에 십 년을 좌우합니다. 감사합니다.